안녕하세요. 프랭프씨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일본은 지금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한국이 육백 명 내외로 삼 단계를 검토하고 있을 때 일본은 연일 삼천 명 내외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자위대의 간호관을 민간 병원에 파견할 정도로 의료 인력이 부족하고 중증 병실은 이미 수용 불가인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망구 콤비 스가와 코이케가 자꾸 사고를 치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 망구 콤비라고 별명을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스가와 코이케는 대형 사고뿐 아니라 일본 국민들의 화를 북돋우는 화려한 쇼까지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씨십구의 급속한 확산에 그동안 스가가 고집 피우던 고투 여행 캠페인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것으로 검토할 정도입니다. 십 일에는 일본 전역에서 이천구백칠십이 명이 발생해서 종전 최대 확진자 기록을 하루 만에 갈아치웠습니다. 전문가 회의에서 여행 캠페인 정책을 약 두 달 동안이라도 일시 중지해야 한다 라는 의견이 나왔고 곧 시행을 할 것으로 국내외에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전문가 회의는 지금까지의 대책이 성공적이었다고 말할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지금은 매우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일본 내에서 여행 캠페인을 일시 중단하기로 했다 라는 소식이 속보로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방금 나온 뉴스로는 스가는 절대 여행 캠페인을 중지하지 않겠다 라고 강경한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내각에서도 감염이 확대되는 아이치현만이라도 일시 중지하고 다른 지역도 연말 연시를 포함해서 이 개월간 정지하고 그만큼 기간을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스가가 똥꼬집을 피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특히 수도권인 도쿄도는 십 일에 육백이 명, 십일 일에는 오백구십오 명이 발생하는 등 최악의 위기 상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미 도쿄도는 주류를 제공하는 음식점과 노래방에 대해 이달 십칠 일까지 오후 열 시에는 폐점하라는 영업시간 단축을 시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브리핑에 나선 코이케는 도쿄도민은 불필요한 외출을 삼가달라, 육십오 세 이상은 여행 캠페인 이용을 자숙해달라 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또 코이케가 구호가 적힌 보드판을 들고 나왔습니다. 히라가나 여섯 글자를 두음으로 사용한 형식으로 계속해서 재택근무, 시차 출근, 단체 식사는 마스크를 쓰고 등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with 씨십구의 새해가 아닌 without 씨십구 새해를 맞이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당장 또 쓸데없는 보드판 들고 왔다. 이 와중에도 보드쇼 할 때인가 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일본의 유명 엠씨인 사카가미 시노부는 코이케가 히라가나 여섯 글자를 가지고 말장난을 하는 것에 대해 지금 이런 장난치고 있을 때인가, 정부에 맞서서 뭐 제대로 된 정책을 내놓아야 할 때이다 라고 비난했습니다.
일본인들이 정치인들에게 지금 장난치냐 라며 화가 나 있는 상황에 코이케 도쿄 도지사가 플립 재주로 화를 돋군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방송에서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대형 그림 카드를 들고 나오는데 그것을 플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이케가 자주 들고 나오는 보드를 플립 재주라고 부릅니다. 코이케가 기자회견을 할 때마다 보드를 짠하고 들고 나오는 바람에 기자들은 한숨을 쉬고 티비를 보다가 꺼버리고 트위터에 비난 트윗을 올리는 등의 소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달 기자회견에서도 보드판을 들고 나와서 많은 욕을 바가지로 먹었는데 또 잊지 않고 들고 나온 것입니다. 지난달에는 다섯 개의 작은 이라고 적힌 보드를 들고 나와서 회식은 소규모로 해라, 작은 목소리로 대화해라, 짧은 시간으로 모여라, 적게 서로 덜어서 먹어라, 부지런히 소독을 해라 등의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코이케가 기자회견에서 또 보드를 들고 등장하는 바람에 기자들이 탄식을 했습니다. 항상 핵심은 없는데 보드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주목받아 왔기 때문입니다. 아예 기자들은 아무 내용이 없었다 라고 보도할 정도입니다. 트위터에서도 무능한 코이케가 오늘도 플립 재주를 부렸다. 책상에 앉아서 캐치프레이즈나 문구 작성하고만 있느냐, 구호만 외치면 되는 일본이냐 등의 비판이 속출했습니다. 티비 켜서 주목했다가 코이케가 보드 들고 나오면서 모두 티비 끄고 일하러 갔다. 이번에도 코이케의 플립 재주가 장렬했다. 나왔다. 단골 플립 예술. 코이케에게 투표한 도민 여러분, 이렇게 놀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까? 이 당시 전 도쿄 도지사인 마스조에 요이치는 코이케는 슬로건과 보드 만들 시간이 있으면 일이나 좀 제대로 해라 라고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매번 기자회견마다 제대로 된 대책도 없이 나와서 보드만 들었다 놨다 하는 플립 재주만 부리고 있다고 비난한 것입니다. 이제는 또 다음에 주목받고 히트칠 수 있는 보드 만들기를 목표로 해서 은둔할 것이냐 라면서 보드 제작에 공을 들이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이런 어설픈 사람이 사 년 동안 도쿄 도정을 이끌고 나가야 하는 것이 걱정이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동안 감염 폭발 중대 국면, 위드 씨십구 선언, 밤의 거리 요주의, 다섯 개의 작은 등 때마다 보드를 들고 나왔는데 누가 만드는지 출처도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스가와 코이케에게 동시에 별명이 붙었습니다. 망구 콤비라고 부르는 언론이 나타납니다. 이미 씨십구가 급속히 확산되면서 언론과 전문가들이 여행 캠페인을 중단해야 한다 라고 누차 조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스가와 코이케가 죽어도 중단 못해 라고 고집을 피웠기 때문입니다.
기자들이 코이케에게 이 상황인데 왜 정부에 건의하지 않나, 스가에게 싫은 소리를 하기 싫으냐, 도쿄도만이라도 제외해달라고 요청하면 되지 않느냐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코이케는 한번 쳐다보고는 말 한마디 없이 기자회견을 나가버렸습니다. 코이케는 십일월 이십일과 이십사일, 이십칠일, 삼십일에 있었던 기자회견에서도 이런 대답을 회피하면서 입을 꾹 다물고 나가버리는 일이 반복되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의 분석에 의하면 시월 십일 이후부터 도쿄도가 여행 캠페인을 시작하면서 신규 확진자가 폭증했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코이케는 나몰라라 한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는 스가와 코이케를 두고 나라를 망치고 국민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망국 콤비라고 별명을 지었습니다. 언론에서는 고집을 피우는 스가 총리와 코이케를 두고 망국 콤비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치인들도 똑같이 평범한 사람들인데 어설픈 사람에게 나라를 맡겨놓으니 국민들이 고생하는 것입니다. 스가와 코이케 같은 인물이 계속 고집을 피우면 섬나라 일본의 마지막은 더 빨리 오게 될 것입니다.
일본에 대한 수출 규제를 두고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크게 분노하고 있다는 사실은 익히 잘 알려져 있다. 그런데 이 부회장이 분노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으로 일본을 응징할 채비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경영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삼성이 반도체, 스마트폰, 가전에서 일본 부품을 싹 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다. 완전한 탈일본을 이뤄내 일본의 정치적 욕망에 의해 기업이 휘둘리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된다. 한 매체는 삼성이 태스크포스를 만들어 일본산 소재, 화학약품을 다른 나라의 것으로 대체하려고 한다는 내용을 보도했다. 이와 관련해 삼성은 티에프는 없고 그럴 계획도 없다고 진화했지만 전문가들은 삼성이 내부적으로는 이미 탈일본 대책을 마련하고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지난 구일 엠티엔 머니투데이 방송은 삼성이 최근 전면적으로 부품을 교체하라는 내부 공문을 하달했고 이에 따라 대체재를 확보하는 중이라고 보도하기도 했다. 이에 따라 내년 이천이십 년 일월쯤이면 삼성의 모든 제품에 일본산 소재, 부품이 사용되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온다. 이재용 부회장의 지침말에 삼성이 하나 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면 결국엔 탈일본화에 성공할 것이라는 것이다.
현재 삼성은 국내산 부품 확보에 주력하는 한편 미국과 유럽 등 해외로 나가 대체재를 확보하는 작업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 삼성 관계자는 엠티엔 머니투데이 방송에 이제 탈일본화는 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진행됐다면서 일본이 와서 무릎 꿇고 손을 싹싹 빌어도 이미 늦었다고 말했다. 일각에서는 수급이 용이하던 일본산 소재, 부품을 다른 나라의 것으로 대체하면 가격 경쟁력에서 취약해질 수도 있다고 분석한다. 하지만 이미 이 부회장의 의지가 매우 확고한 만큼 탈일본화가 재검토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여론이다. 타깃을 잡으면 세밀하고 날카롭게 분석해 확실하게 응징한다는 일본이 삼성에 타격을 줘 한국을 흔들려고 했지만 되려 일본 수출 기업들에게 위기가 닥칠 것으로 보인다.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창립 오십 주년 맞아 임직원들에게 격려와 당부 메시지. 삼성전자가 일 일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았다. 삼성전자는 이날 수원 삼성 디지털시티에서 김기남 대표이사 부회장, 김현석 대표이사 사장, 고동진 대표이사 사장을 비롯한 임직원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창립 오십 주년 기념 행사를 가졌다. 이재용 부회장, 미래 세대에 물려줄 백 년 기업 강조. 이재용 부회장은 이날 창립 오십 주년 기념 영상을 통해 지난 오십 년 동안 땀 흘려 헌신한 임직원들의 노력을 격려하고 다가올 오십 년을 준비해 미래 세대에 물려줄 백 년 기업이 되자고 강조했다. 이 부회장은 우선 지금까지 오십 년은 여러분 모두의 헌신과 노력으로 가능했습니다. 라며 초일류 기업으로 도약한 삼성전자의 성과에 대해 임직원들을 격려했다. 이 부회장은 이어 앞으로 오십 년 마음껏 꿈꾸고 상상합시다 라고 밝히고 오십 년 뒤 삼성전자의 미래는 임직원들이 꿈꾸고 도전하는 만큼 그 가능성이 열릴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 부회장은 또 우리의 기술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만듭시다 라고 말했다. 앞으로 기술 혁신은 개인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우리 사회와 인류의 미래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다. 이 부회장은 마지막으로 같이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 세계 최고를 향한 길입니다 라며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당부했다. 경영진과 임직원들 초일류 백 년 기업 역사를 쓰자고 다짐. 이날 창립 오십 주년 창립 기념식에 참석한 경영진과 임직원들은 지난 반세기 동안 삼성전자가 이룩한 성과를 기념하고 초일류 백 년 기업의 역사를 쓰기 위해 힘차게 나아가자고 다짐했다. 김기남 부회장은 창립 기념사에서 이를 달성하기 위한 세 가지 실천 사항을 임직원들에게 당부했다.
김 부회장은 미래는 상상할 수 없는 변화의 물결이 몰려올 것이므로 끊임없는 학습과 과감한 도전, 혁신으로 초일류 기술 중심 문화를 계승, 발전시켜 나가자고 강조했다. 김 부회장은 다각적인 채널과 네트워크를 통해 업계 생태계를 이해하고 진화하는 시장과 잠재된 니즈를 발굴해 철저히 고객을 지향하는 기업으로 변화하자고 주문하고, 임직원들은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소통하며 회사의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해 상생과 나눔을 실천하자고 당부했다. 우리 사회에 감사의 뜻을 전하는 봉사활동에 나서 삼성전자 경영진과 임직원들은 지난 오십 년간 회사가 꾸준히 성장하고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응원을 아끼지 않은 우리 사회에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한 임직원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다. 창립 오십 주년 기념 봉사활동에는 오백사십팔 개의 임직원 봉사팀을 포함해 전국 칠만여 명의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김기남 대표이사 부회장, 김현석, 고동진 대표이사 사장을 포함한 주요 경영진들도 함께한다. 삼성전자 임직원들은 이번 봉사 기간 동안 청소년 교육 관련 봉사활동과 헌혈 및 기부금 모금 캠페인 등을 실시하는 한편 지역사회의 나눔의 손길이 필요한 곳도 직접 찾는다. 청소년들에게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는 드림낙서 행사를 지난달 십팔 일과 이십구 일 천안과 경주에서 실시함. 지역 중 고등학생 사천여 명이 참석했고 임직원 오십여 명이 학생들의 꿈 설계를 돕는 멘토로 나섰음. 기흥, 화성, 평택 사업장에서는 지난달 십오 일 임직원과 협력회사 직원 사만 팔천삼백여 명이 참가한 사랑의 달리기 행사가 열렸음. 이날 행사에서 모아진 기부금 삼억 원은 지역사회에 도움이 필요한 곳에 전달될 예정임. 구미에서는 지난달 십구 일 임직원과 시민들이 함께 걸으며 기부금을 마련하는 삼성 나눔 워킹 페스티벌을 가졌음. 임직원과 시민 일만여 명이 참여했으며 조성된 기부금 일억 원은 청소년 교육에 쓰일 예정임. 이 행사는 이달 구일 용인과 십육일 화성에서도 열릴 예정임. 이 밖에도 수원, 온양 등 사업장 임직원들은 헌혈 캠페인, 시각장애인 스마트폰 교육, 반도체 과학교실, 점자도서 제작, 기부, 지역 내 공동육아센터 장난감 소독, 사회복지관 어르신 식사 대접 등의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함.